네, 에, 춤추는 법 류여해 교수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독일에 가시죠.
네, 그래서 지금 더 재밌는 것을 해드리려고 준비해 왔습니다.
예. 예, 독일은 어떤 일로 가세요?
어, 네덜란드를 일단 정확하게 가고요.
아, 네덜란드에 가서.
네, 네덜란드 덴하그, 헤이그죠.
예, 예, 예.
국제형사재판소 아이씨씨에 일단 방문도 하고 또 참석도 하고 가서 네, 세미나도 있고 초규모 세미나도 있고요.
아, 무슨 세미나 같은 게 있는 모양이죠?
또 거기에 계신 이제 재판관 정창호 재판관님도 십일월 달에 저희가 국제학술대회에 모시거든요.
음, 음. 아, 서울에서.
네, 서울에서 하게 됩니다.
어, 그 정창호라는 분이, 어, 재판관 여러분 중에 한 명이죠.
네, 원래 송상현 재판장님이 계셨죠.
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 여쭤보는 건데,
예, 그분이 이제 퇴직하시고,
아, 그분은 소장을 했었고,
예, 재판관 하셨고, 그 다음에 연임해서 소장까지 하셨고, 네, 정창호 재판관님.
어, 하고 퇴직을 하셨고, 이번에 정, 정창호 재판관께서 몇 명이나 계세요?
지금 열두 명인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여덟 명, 여덟 명 정도 되세요.
합의제도 있고 단독심도 있고 그렇겠죠.
예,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재판과는 좀 다른 모습이고요.
음,
예를 들어서 외부 재판팀, 내부 재판팀 이런 식으로 구분이 좀 되고요.
음,
또 현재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합의제 이것보다는 각자 맡고 있는 재판이 좀, 좀 달라요. 시스템이 좀 달라서 왜냐하면 그 안에 거- 국제형사재판소 검사도 있거든요.
음, 음. 그 기소도 하고, 그 뭐 구류시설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다 해요. 그 안에 <laughs> 교도소도 있어요. 그래서 그 건물에 제가 이천칠 년도에 가서 세미나도 크게 하고 촬영도 하고 다 했었는데 몇 년 만에 이제 어떻게 변했는지 또 이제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음, 음. 그 지금 김정은이가 고소되어 있나요?
어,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제소를 일단 하고 있는 거죠.
고발이죠, 예. 아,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제소를 하고 해, 파일이 들어가 있는 상태겠군요.
네. 네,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연평도하고 천안함 때요.
음,
우리나라에서 제소를 해달라고 조사 의뢰를 했었는데요.
음.
그 당시에 답변이 왔었죠. 북한에서 조사 협조를 하지 않아서 더 이상 조사가 불가능하다라고.
아, 현지 조사가 안 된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국제형사재판소의 활약이 좀 더 커지지 않을까.
음,
난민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도 국제형사재판소가 나설 것 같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execution power가 있는 데군요.
네. 어, 그럼요.
오,
일단 상설 국제형사재판소라는 것에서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다녀오시면 좀 자세히 한번 우리에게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통일이라든지 유엔, 유엔에서 제소를 했지만 우리 국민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김정은이 정말 제소가 될 것인지.
예.
통일되고 나면 어떤 형태건 그 과거사에 대한 정리가 있어야 되고, 물론 우리가 통일 이후에 정치적으로 해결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국제형사법적으로 법, 인류의 보편적 기준에 따라서 처리되어야 할 사건도 필히 나올 거예요.
네. 네. 그럼요.
예.
이게 북한 인권 문제에 관해서는요.
음.
소급효, 그러니까 그 법이 생기기 전의 문제는 할 수가 없지만 이 법이 생기고 국제형사재판소가 생겨나고 난 뒤에도 계속해서 북한 인권 문제와 또 북한의 그런 김정은 체제에서도 많은 문제가 있기 때문에 현실법이기 때문에 아마 과거 청산은 꼭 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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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꼭, 예. 그 공부를 좀 같이 하십시다.
네.
공부를 좀 갖다와 좀 시켜주시고.
네, 제가 책도 많이 사오겠습니다.
예. 오늘 어떤 법입니까?
네, 오늘은요, 제가 참 이상한 걸 하나 발견했어요.
음. 음.
보통은 국회 안에서 보통 의원들이요, 발의를 하고 나면 기사가 쫙 뜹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신문에 누가 발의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거의 그냥 환호성을 이렇게 외치는 법들이 나오면 거기에 대해서 광고와 홍보가 많은데요.
예. 음. 예, 기자들이 쭉 쓰죠.
네, 지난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자에 모든 신문에서 이 기사를 받았습니다.
예. 음.
안철수 의원 현대판 음서제 방지법 발의.
구월 이십삼일 날,
예. 뭔가 되게 그럴싸하잖아요. 현대판 음서제.
어, 그때 무슨 문제가 있었죠.
있었죠. 무슨 로스쿨 출신들 취업을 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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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뭐 취업 청탁을 했다, 뭐 이런 거 있죠.
또, 예, 그 기사가 나왔더니 그 기사가 나오고 한 일주일쯤 있다가 거의 포퓰리즘적으로 이 법을 발의를 했다라고 나왔습니다.
음.
근데 저는 말은 그럴싸하잖아요.
예.
현대판 음서제.
예.
그래서 이 법의 내용을 정말 읽고 싶어서 계속해서 국회 의안정보센터, 그러니까 의안정보 시스템에 들어가면 발의된 법을 조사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없어요.
발의가 안 된 겁니까?
그러니까 여기 보면 기사에 보면은 새정치민주연합 안철수 전 공동대표가 이십삼 일 현대판 음서제 방지법인 공직자윤리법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예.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안철수 의원실에서 발의했다고 보도자료를 내고 실제로 파일은 안 낸 건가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오늘 전화를 했어요. 근데 연결도 안 돼요.
예.
안철수 의원실과.
어,
그리고 이게 의안정보센터에 물론 나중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국회에 들어가서 의안정보센터를 검색을 하면 뭐 대표 발의 안철수 쳐도 검색이 되고요.
예. 음.
아니면 공직자, 이게 공직자윤리법이거든요.
예.
공직자윤리법 해도 검색이 되는데 안 떠서 내용을 제가 확인을 직접 못했습니다.
음.
근데 이 기사 내용을 보면요.
오.
어, 국회의원 등 고위공직자는 본인과 배우자뿐만 아니라 직계 존속 비속의 직업, 취직일, 직장명, 직위와 함께 수입 등과 그 변동사항을 등록하도록 한다 돼 있는데요. 왠지 연좌제 같지 않으세요?
아, 그런 법을 냈나요?
예. 그러니까 물론 제가 법안 다를 못 봤어요.
음. 음.
그냥, 그냥 이렇게 본인의, 어, 기사화되어 있는 것을 보면요.
예.
수입도 병기하도록, 또 직계 존속과 비속, 그러니까 위로 아래로 다 직업, 취직일, 직장명, 직위, 수입.
음, 음.
이건 개인정보에 거의 치명적인 법이거든요.
그러네요.
네. 그리고 도,
그러니까 직장 뭐 내역 뭐 언제부터 그 직장을 다니고 지금 직위가 뭐고 월급을 또는 보수를 얼마나 받고 있고 하는 변동 사항까지 다 공개를 해야 되는군요.
네. 네. 물론,
안철수의 현대판 음서제 방지법이라고 하는 공직자윤리법 개정안.
그렇죠.
음,
그런데 보면은, 어, 새누리당 김태년 의원 역시 로스쿨 출신 아들이 특혜 취업 의혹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법을 만들었다는 내용이 기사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름을 현대판 연좌제, 어, 도모법.
음. 그러니까 이제 그때 막 문제가 되니까 얼른 공직자윤리법 개정안에 한 조항을 그렇게 만들어 넣겠다고 발표부터 한 거군요.
그런 것 같은데, 물론, 물론 제가 이제 검색을 잘못했다라고 또 반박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오늘까지 계속 검색을 했습니다.
안철수 의원 자식, 자, 자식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뭐 지금 취재는 안 했지만 미국에 유학, 유학을 하고 있다라고 들었었는데 지금 현재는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뭐 웬만하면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유학들이 많으니까 뭐 참 아직 아, 아이들이 나이가 어릴 텐데요.
글쎄요, 제가 그분의 그 자녀가 몇 살인지까지 <laughs> 제가 취재를 안 해서 모르겠지만 일단 유학 가 있다는 것까지는,
어, 뭐 유학 갔다고 뭐 언론에 한번 났던 모양이죠.
예, 그 기사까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근데 뭐 다행히 뭐 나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어,
네, 그런데 만약에 안 나왔다면 안 나온 것을 왜 기사로 했을까? 그리고 나왔다면 이런 법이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우리 정말 개인 정보에 대한 걸 많이 논하시는 분께서 이런 법을 만들면 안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음, 예. 안철수 백신부터 사실은 검증을 좀 해야 됩니다. 그 뭐죠? 뭐 브이 뭐 뭔가요?
브이쓰리? 네.
브이쓰리인가 뭐 하는 백신부터 그 참 안철수 의원은 글쎄요 참 순진하다고나 할까요? 뭐 그렇습니다. 또 예, 또 어떤 예,
네, 그래서 이 법을 했었고요. 두 번째는요, 이미 통과되어서 현재 사용되는 법인데요.
음, 예,
아주 아이러니한 걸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음, 예,
이게요, 국민건강증진법 일부 개정안이었었는데 이제 통과가 됐어요.
예,
이에리사라는 의원께서 대표 발의를 했던 법인데요.
예, 예.
이 법에서는 스물네 살, 만 스물네 살 이하는 주류 광고의 모델이 되면 안 돼요.
왜 스물네 살이죠?
이게요, 왜 스물네 살이냐 하고 봤더니요,
음, 그 한참 논란이 있었는데 통과되었군요.
통과가 돼서 이미 사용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나이가 되게 웃겨요. 청소년 기본법에서는요, 청소년이란 구 세 이상의 이십사 세인 사람이라고 돼 있어요.
예.
청소년 기본법에서는.
아, 청소년 기본법에서는 십구 세에서, 아, 구 세에서 이십사 세 이하를 청소년으로 본다.
아니요, 구 세에서 이십사 세 이하. 예, 그게 청소년 기본법에 돼 있는데요.
예. 음.
청소년 보호법이 또 따로 있어요.
어, 그렇습니까?
거기서는 만 십구 세까지예요.
아, 십구 세까지를 청소년으로 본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네, 노인에 대해서도 나이가 다 다르거든요.
청소년 보호법은, 예.
육십오 세, 뭐 육십일 세 이렇듯이 청소년, 청년은요, 또 서른 살까지 봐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소년은 빠지고 청년으로 되면 삼십 세고, 그 각종 기준들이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선거권은 어떻게 됩니까?
예.
열아홉, 십구 세인가요?
선거권이 만 십구 세예요. 만.
가 되면 가지게 되는 거고, 주류는 어떻게 됩니까?
예.
술 사러 가면.
만 십구 세더라고요. 아니, 만 십팔 세요.
만 십팔 세도 술을 살 수 있습니까?
예, 만, 그러니까 성인의 나이가 십구 세예요. 이게, 이게 만 십팔 세죠, 결국은. 그러니까 어떤 법에서는 만을 붙이고요. 어떤 <laughs> 법에서는 또 그냥 나이를 붙여요.
아, 헷갈리겠는데요.
예, 그래서 지금,
근데 실제로 우리가 예를 들어 술 사러 가면, 저, 나이 좀 어려 보이는 사람들은 저 정 보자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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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보여주면 몇 살부터입니까?
예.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십구 세.
십구 세.
예.
어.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십구 세.
그럼 음주를 해서는 안 된다는 규정이 있나요?
어, 그럼요.
청소년은?
그게 있어요. 담배도 있고 술도 있어요.
그럼 몇 살로 됩니까?
그게 십구 세부터 할 수 있어요.
십구 세부터 할 수 있다.
예, 근데 음주 광고 모델은 만 이십사 세 이상부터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런 청소년 기본법에 있는 청소년 조항을 들고 들어와서 적용을 한 거군요.
그렇죠. 근데 하필이면 왜 그걸 들고 왔느냐고 물으면 대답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금지 조항들은 대개 십구 세입니다. 그죠?
예, 모든 금지죠.
십구 세, 그러니까 십구 세부터는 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하기 쉽게 해드릴게요. 십구 금.
십구 금,
예, 이해가 확 되시죠? <laughs>
어, 영화 같은데 십구 금이 있으면 십구 세부터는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오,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음주 광고는 이십사 세부터인 거예요.
왜 그런 법이 생겼대요?
아, 그게 또 생긴 걸 봤더니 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 내용을 봤더니요.
예.
이 사람이 어, 이천십이 년 칠월 런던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획득했던 만 이십일 세 김연아 선수가 하이트 맥주 모델이 되는 것을 보고 김연아 선수가 출연한 걸 보면서 자기는 탁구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체육계의 선배로서 후배들의 광고 모델을 하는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음.
이건 기사 인용입니다.
술 광고에 대해서 겠죠.
네. 예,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최근 주류 광고가 주류 소비 연령에 진입한 젊은 층으로 광고 타겟을 이동하면서 이제 막 성년에 도달한 연령대의 모델들을 기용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연령에, 일정한 연령에 도달하지 못한 사람은 주류 광고를 출연하지 못하게 하면 주류 섭취가 떨어질 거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니, 주류 섭취를 떨어뜨리든 떨어뜨리는 게 무슨 법의 목표도 아니고 술이라는 것이 각자가 알아서 즐긴 만큼 즐기는 거고 대학교 들어가면 다 맥주 파티도 하는 거고 그런 건데
예. 근데 맥주는 마실 수 있는데 광고 모델은 할 수 없어서 그래서 아이유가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아이유라 하면
그 여가수인데 소주인가 광고를 했나 봐요.
그 젊은 여가수죠. 아, 있어요. 예, 있어요.
예. 그랬는데 제가 이걸 왜 가져왔냐면요.
아이유는 이제 몇 살입니까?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아이유가 스물두 살이었대요. 작년, 그러니까 올해, 올 사월에. 천구백구십삼 년생이래요.
아, 그럼 지금 스물두 살이군요.
예.
그럼 지금 왜 우리 소주 광고도라고 많이 붙어 있잖아요.
스물네 살 이상인 거죠.
아니, 아이유가 있는 안 떨어져 있어요.
아, 안 뗐어요?
다 그대로 붙어 있다고.
그래요? 아이유가 아직 하고 있나요?
아, 그럼요.
이 법이 통과됐는데?
그러니까 지금 아니, 근데 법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만들어서 붙였는데 뒤에 이십, 뭐, 이십 세가 되었다.
네.
못한다고 되면 그것도 떼내야 되나요?
네. 원래 법적으로 하자면요.
떼내야 되는군요.
지금부터, 지금 아니죠. 지금부터 새로 찍는 광고부터 해야지 맞는 거죠.
아니, 새로 찍는 광고부터 했지만 광고를 만들어서 현재 광고가 쭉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럼 그거 하면 안 되죠.
근데 법률은 현행 시점부터 시작이니까 만들어졌을 때.
아니, 그러니까 그게 소급을 따질 때 소급이 부진정한 거냐 진정 소급이냐 뭐 이런 거 따질 때 그거는 떼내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현재, 아니, 그 광고 제작은 옛날에 했지만 현재 시점에서 광고가 붙어 있으니까.
현행 시점에 붙어 있으니까 그건 논란이 있을 것 같은데요. 광고주 입장에서는 안 떼려고 할 것이고.
그럼 티비 광고를 찍었는데 그럼 뭐 술집에 붙어 있는 거야 뭐 우리가 무시한다 하더라도 티비 광고를 하는데 아이유는 못 한다고 돼 있는데 아이유 광고가 계속 나온다.
네. 네. <laughs> 근데 그런 것이 바로 재판으로 갑니다. 네.
좀 다툼의 여지가 있네요.
근데 다툼의 여지가 더 많은 게 있어요, 지금.
어떤 겁니까?
바로 이거 십구 금이에요. 바로 콘돔 사건입니다.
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이것도 깜짝 놀랐는데요. 지난 구월 이십육일이요. 피임의 날이었대요.
이 번.
예, 구월 이십육일이 피임의 날.
예.
그래서 청소년들에게 피임 방법을 가르치자라는 그런 홍보를 한다고 합니다.
예.
왜냐면
십 대 뭐 문제 많으니까 뭐.
실제적으로 성관계를 했던 십 대들이 임신율이 너무 높은 거예요.
그렇죠. 예.
피임이 전혀 되지 않아서.
예.
그래서 외국에서는 콘돔 사용법을 가르치고 콘돔을 나눠주는데요. 우리나라는 콘돔을 청소년이 못 산다고 알고 있더라고요. 살 수가 없다고.
아, 그래요?
예, 실제로 제가 조사를 좀 했더니 편의점에 가면은 청소년이 사러 오면은 주민등록증을 확인한대요.
예.
실제로 근데 법은 어떻게 돼 있나요? 못 사게 돼 있습니까?
아니요. 법은 살 수 있게 돼 있어요. 법은 청소년 유해 물건 고시에 콘돔이 없어요.
어, 그 유해 물건 아니지. 청소년을 protect 해주고 말하자면 예기치 않은 임신을 막아주니까 그거는 사회적으로도 기능이 있어서 청소년들이, 아니 청소년들에게 청소년들이 콘돔을 사러 오면 차라리 공짜로 주는 법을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주필님 이렇게 말씀하시면 만들어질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요.
그러니까 지금 콘돔을 못 사는 겁니까, 청소년들은?
그러니까 살 수 있는 건데 못 산다고 알고 있고요.
현실에서는 어때요?
그래서 청소년들이 인터넷으로 주문을 한대요. 주문을 하려고 했더니 그것도 역시 십구 금이라서 주문이 안 된대요.
예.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살 수가 없다는 게 현실이에요.
아, 그러면 그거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보고 이제 고쳐야 되겠습니다. 그죠? 아, 살 수 있구나 하는 거로.
고쳐야죠. 뿐만이 아니라 정말 극한 예로 임-, 원치 않는 임신을 막, 막는 것이 더 좋은 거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들이 살 수가 없고, 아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저 좀 사다 주세요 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뭐냐면은 이거는 제대로 된 교육을 시켜야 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오히려 이것을 이 아이들을 쉬쉬쉬 하면서 법이 유해 물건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못 살 수 있게 하고 있는 것, 아이유의 소주 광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렇군요. 오, 오, 그렇군요. 그렇군요.
법이라는 건 실질적으로 얼마만큼 자율적으로 개인에게 도움이 되는가를 고민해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이 혹시 그 아시는 경우들이 있으면 그것 좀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 청소년들이 당연히 공짜로 줘도 될 법한데, 그죠?
유럽에서는 공짜로 나눠줘요. 학교에서.
학교에서도 많이 나눠주고, 뭐 학교에서 캠핑을 가거나 하면 뭐 의무적으로 나눠주게 돼 있죠.
학교에서 나눠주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주제인 것 같습니다.
예, 우리나라 어른들이 아직까지 명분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청소년들은 아예 그런 걸 하면 안 돼. 이렇게 <laughs> 하면 안 된다고 주장한다고 안 하나요?
<laughs>
참.
그래서 제가 그걸 조사를 하다 보니 바로 아, 술 광고까지 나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 청소년의 나이도 애매하고 술 광고도 뭔가 맞지 않고, 그래서 오늘 정말 법이 다양하게 오늘 엉망인 것, 만 몇 살, 그냥 몇 살, 예, 울퉁불퉁합니다.
그렇고. 어, 삐뚤삐뚤하군요. 삐뚤삐뚤하군요.
지금 제대로 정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건 한번 누가 보고 무슨 뭐 청소년 학회나 이런 데서 한번 보고 쭉 한번 가닥을 타야 되겠습니다.
네.
그죠?
현재 해야 될 것이 청소년의 나이와 노인의 나이를, 그러니까 노인층.
음. 얼마 전에 노인의 나이를 좀 높이자 이런 주장이 있었어요.
네.
너 대한노인회인가 뭐 거기서도 그 회장님께서 야, 우리는 너무 젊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노인 연령을 좀 높이자.
네.
어, 그렇게 되면 아마 노령화 문제도 굉장히 완화되겠죠. <laughs>
노인 나이가 칠십 정도 되어야 된다는 논의도 많은데요.
그러니까, 예.
실질적으로 육십부터 노인을 또 카운트하는 법 안에 육십부터 칠십까지가 골고루 나누어져 있습니다.
지금 육십오 세도 있고, 예, 기준들, 그것도 기준들이 굉장히 많죠.
육십칠 세도 있고 육십이 세도 있고. 네.
사실 그런 기준들이 필요한가 하는 것이 문제인데, 계속 이제 사실 기준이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럼요.
근데 뭔가 이 날짜를 정해서 정부 복지가 들어온다든지 계속해서 이제 이 국가는 국민들을 그룹으로 만들어서 뭔가 이 정책 대상으로 만들려고 계속 사실은 반자유주의적, 간섭주의적 또는 자유로운 어버이처럼 뭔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기준이 필요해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애들도 뭐, 야, 이건 안 돼, 넌 못해, 뭐, 이건 할 수 있어, 이러려다 보니까 이제 자꾸 그런 기준이 생기는 건데, 한번 정리는 돼야 되겠군요.
그럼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또 어떤 게 혹시, 예,
아, 마지막으로 효행 장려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이 정세균 새정치연합 의원께서 대표 발의하셨습니다.
일부 개정 아니라 하면 그런 법이 이미 있군요.
제가 법을 함으로, 함에도 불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주필님, 효행 장려 및
효행, 다시 이름을. 음,
지원에 관한 법률.
뭐, 저, 효행 기념비를 세워주고 동네 어귀에 홍살문을 만들어주자, 뭐 이런 건가요?
여기 보면요. 효행 장려 기본계획 수립을 하고요. 효행에 관한 교육을 장려하고요. 효문화진흥원을 설치해야 돼요. 그리고 효문화진흥원의 업무가 있고요.
아니, 그게 개정한 내용입니까?
예, 그러니까 원래 이미 있는 법이에요.
아니면은 효행 장려원이 있습니까, 지금?
근데 있어요.
어,
근데 주필님, 저는 이런 거 처음 봤어요. 효란 무엇인지 법률로 정한 거 처음 봤어요.
뭐로 돼 있어요?
자녀가 부모 등을 성실하게 부양하고 이에 수반되는 봉사를 하는 것을 말한다. 네.
봉사?
근데요, 주필님,
근데 그게 정의가 가능한 건가요? 부모 등이라 하면 또 뭔가요?
정의가? 그래서 저도 그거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등은 또 왜 등이에요?
부모 등이면 왜 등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아, 뭐 할아버지, 할머니 또는 이모, 고모 뭐 이런 말하자면 부모의 어, 부모에 준하는 뭐 이런 뜻이군요.
할머니, 양부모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이고,
근데 효행이란 효를 실천하는 것을 말한다. <laughs> 이렇게 되면요, 저는 이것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실천이란 무엇인가? 몸으로 하는 것을 말한다. 근데요, 더 재밌는 것은,
아니, 몸으로 안 해도 뭐 돈으로 때울 수도 있죠.
아, 그렇네요.
그럼요.
네, 경로란 노인을 공경하는 것을 말한다. 그 다음은요, 효문화란.
아, 경로도 규정되어 있어요.
네, 여기 있잖아요.
참, 법이란 하나 먼저 규정하고 해야 되는데, 이 법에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일. 효란, 효행이란, 부모, 아, 부모 등이란 여 있군요.
민법상, 예.
민법상 제칠백칠십칠 조의 친족에 해당하는 존속을 말한다. 그러니까 뭐 부모 등, 어.
그러니까 위로, 예, 예.
경로란 노인을 공경하는 것, 효문화란 효 및 경로와 관련된 교육, 문화, 미술, 음악, 연극, 영화, 국악 등을 통하여 서양학은 안 되는군요, 또.
네, 국악. <laughs> 가요도 안 돼요.
국악이라 해야 하는군요. 효 및 경례에 대한 사회적 가치를 말한다. 근데 이거 원래 이 법이 있고 이 법의 개정안을 정세균 의원이 냈습니다.
법이 있고요. 네, 만들었는데요.
예, 예, 음,
지원되는 돈이 여기 지금 보면요. 지금 개정안은 지원되는 돈이 지방재정법의 개정에 따라서 법령의 명시적 근거가 있는 경우 외에는 지방보조금을 못 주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 지방 그 보조금을 받을 수 있도록 명시적인 근거, 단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예, 음.
돈을 받을 수 있는 근거를 이 법안에 집어넣어서 국가보조금, 세금을 더 받아내겠다는 법이었습니다.
무슨 돈을 준다는 거예요?
이 법, 보면요. 지금 보시면은 장려라든지 또 민간단체 지원 또 여기 보면은 주거시설 공급 이러면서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일반 복지의 범주에 들어가는 것에 이제 한 종목을 더 넣는 개념이군요.
네.
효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네.
근데 효라는 것을 아시아적 또는 한국적 특수 문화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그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습니다. 마치 서양 사람들은 효가 없고 동양 사람만 효가 있는, 한국 사람에게만 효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뭐 완전히 착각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효를 이야기해왔던 것은 충과의 결합으로 하는 거예요.
네.
충효 이렇게 해서 말하자면 부모에게 자연스럽게 효도하게 되는, 말하자면 부모에 대한 구속적 권위를 임금에게까지 연장시켜서 하나의 권위주의적인 어, 억압주의적인 사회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충효를 묶어놨던 거거든요.
네.
그 충이라는 것은 이미 날라갔죠. 현대민주주의 사회 원리라는 것은 완전히 다른 원리니까. 근데 이제 효가 갈 데가 없어진 거라고 지금 생각하는군요, 이분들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효문화진흥원이 생기고요.
예.
여기에서 효문화진흥원을 만들어서 뭐 재단법인이고 보건복지부령으로 하고 여기 들어가는 지원금을 한번 정말 정확하게 어디에 쓰고 있는지 조사를 해볼 필요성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온갖 종류의 사회단체, 직능단체, 전문가단체, 운동단체들이 전부 이제 국회의원을 끼고 정부 돈을 빼먹고 있는 거군요.
네.
정부 돈을 빼먹는 날 효문화진흥원에서 전화 올랐또.
<laughs>
뭐 뿐만 아니고
네. <laughs> 또 다른 곳, 여러 곳에 등등, 기타, 우리도 이렇게 하면 돼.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예, 그에 준하는, 예, 그에 준하는 또 참 사회시설들이 전부 이제 예산 투쟁을 해야 되겠군요.
네. 여기서도 등 했으니까요. 네.
오늘 몇 가지 법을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근데 저는 제일 진짜 걱정되는 거는 이 청소년, 예, 피임 이런 거는 참 그렇군요.
저도요.
하도 규제법이 많다 보니까 피임도 규제인 것처럼 생각하는군요.
<laughs> 네, 그래서 전혀 모르고 제 제자들 중에서 직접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했더니 저희는 신분증 확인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 분들이. 음, 음.
그러니까 다 그게 규제되는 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도 규제법이 많다 보니까 공짜로 줘야 될 콘돔까지 아예 십구 금까 안, 안 주는 거군요.
네.
참 웃기는 규제의 버릇들이 이런 데서 보여집니다.
네.
독일 잘 다녀오시고, 아, 네덜란드 잘 다녀오시고, 다녀와서 공부 좀 많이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녀와서. 네. 재밌는 이야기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예, 부탁합니다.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류여해 교수였습니다.